만 구천 원.
귀여운데? 어, 이 신발 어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데? 완전 귀여운데? 칠십이야, 근데 사이즈가 너무 작잖아.
애기들 건가 봐요.
그러니까.
일본, 일본 그거 전통
그쵸. 가격도 저렴한데.
어? 이거 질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 여름에 입기 좋아요.
그치?
까슬까슬하니. 이거 완전 귀엽다.
어, 완전 귀여운 칠십이야, 근데.
그죠? 그니까.
너무 작아.
이런 거 스몰 사이즈 있으면 사고 싶은데.
태교여행 때 사간 젖병. 제 생각에는 이 제품을 사갔어요. 예, 저희 제품이 이거, 이건 것 같아요.
그때 젖꼭지 이런 건 쌌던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젖꼭지 하나랑 이런 작은 젖병 이런 거 사갔었거든요. 여기서 골라서 뭘 갖고 가면 저기서 찾아서 주더라고.
여기 요거 밑에 거 찾아야 되는데, 이거 들고 가면 되는데, 싸서 이백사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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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토이저러스는 이게 여기에 있는 것들은 샘플이고요. 샘플이고, 이렇게 사고 싶으면 이렇게 표를 갖고 계산하는데 갖고 가면 이제 상품으로 교환을 해줘요. 어, 여기 토이저러스 처음에 저희는 그것도 모르고 이걸 이거 갖고 가, <laughs> 갖고 가가지고
먹는 거, 긴팔 이런 거 그치, 그치, 사야 되고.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왔었지? 또 오니까 어때?
응?
아기 밥그릇.
같은 이거.